예, 예, 건강 조심하이소. 빨리빨리 넣고. 예. 예, 고맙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명절 잘 쉬시소. 예. 예, 예, 건강하시고요. 아저씨는 건강하십니까? 예. 예. 아, <laughs> 예. 명절 잘 쉬이소. 예, 예. 건강하시고요.
요즘은 다 겨울바지나 이달 지나야 돼.
잘 됐습니다.
아이고, 오랜만입니다.
오랜만입니다. 명절 잘 쉬시소. 건강 괜찮아요?
건강에 많이 일주일이라.
예.
아야, 나 스물다섯 살.
아이고, 아이고, 좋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예, 유승민. 아이고, 오랜만입니다. 예. 명절 잘 쉬이소. 안녕하세요. 명절 잘 쉬십시오. 예, 잘 쉬십시오. 그 제가 국민의힘 후보 중에 윤석열 후보나 홍준표 후보에 비해서 아직은 좀 뒤처지고 있다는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홍준표 후보가 최근에 한 이, 삼 주 사이에 많이 올랐는데, 어, 주로 보면 민주당 지지자들이나 또 젊은 층 지지가 일시적으로 저는 몰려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제가 홍준표 후보나 윤석열 후보에 비해서, 어, 제가 어, 민주당 후보들한테 더 두려운 그런 상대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, 대구 경북에서 제 지지가 아직 굉장히 낮습니다. 대구 경북의 시도민들께서 제가 대구에서 태어나고 대구에서 학교를 다니고 대구에서 정치한 유일한 여야 통틀어서 유일한 후보인데, 대구 경북에서 저를 지지해 주시면 저는 남은 한 달 반 동안 충분히 큰 변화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제가 우리 대구 경북 시도민들께 어, 정말 대구의 아들로서 그동안 정치를 하면서 정말 깨끗하게 한 점 부끄럼 없이 소신껏 해왔다고 감히 자부합니다. 어, 대구 시도민들께서 저에 대해서 한 번 더, 어, 생각을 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면 제가 국민의힘 후보가 돼서 내년 삼월 구일 날 반드시 정권을 되찾아서, 어, 여러분들의 한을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.